불과 몇 시간 전까지는 살아있던 갈치입니다. 이게 바닷속에 제주 앞바다에 살아있던 갈치를 바로 어획해서 진짜 신선도가 뭐 최고라는 얘기죠.
저희 수협은 작은 배들이 많아서 새낙기 갈치가 이제 많이 생산이 됩니다. 또 당일발이라고 하는데, 예, 밤에 낚아서 이제 아침에 입하를 하는 거죠.
당일발이. 그럼 제일 신선한 거네요.
그렇죠. 저희 수협에 이제 중도매인으로 가입돼 가지고 이제 거래하고 있고요. 이제 상당히 많은 양을 이제 취급을 하고 있습니다.
고기들은 청정에서 잡은 거라 다 좋습니다.
아, 예.
매일 여섯 시에 경매를 시작하니까 한 다섯 시 반경에 나와갖고 물건도 보고 좋은 물건을 대려면은 매일 움직여야만이 되는 거죠.
네네. 네. 네네. 지금 저희가
뭐 해썹 기준에 맞춰서 위생적으로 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세척하고 예, 소독한 다음에 이제 입질을 하는 겁니다.
네.
낚시로 잡기 때문에 예, 이렇게 다 한 마리 한 마리 빼줘야 돼요.
네네.
예, 그 사이즈대로 갈치를 이제 커팅을 합니다. 예, 커팅을 하고 나서 이제 세척 과정. 세척팬에 널어서 여기 이 진공 급속 동결실에다가 들어가서 한두 시간 정도 이제 급속 동결을 하게 됩니다. 여기에서 예, 고등어가 이렇게 쭉 라인을 타고 가면서 여기에서 머리하고 꼬리를 먼저 절단을 해줍니다.
아, 예, 고등어. 예.
예.
아, 뼈 발라내는 거 말씀하시는 거죠?
예, 예, 예. 필렛을 뜨고 나서 여기에서 이제 저희 작업자분들이 세척을 하고, 예, 그 다음에 이제 염을 한 다음에 이제 마찬가지로 또 대차팬에 널어서 예, 그 급냉실로 들어가게 됩니다.
음. 음. 음.
여기 이제 날짜가 그 자동으로 입력이 돼 있기 때문에 오늘 작업하면 정확히 유통기한이, 그래도 혹시나 그 커팅 과정에서 그, 예, 남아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 금속 검출기를 통과하면 이 안에 이제 금속이 있으면은 여기서 올리게 되거든요.
네. 네.
예, 그렇게 해서 이제 그런 거를 그 빼내는 겁니다.
제주도, 사, 제주도 사투리로는 어머니 보고 어멍이라 하는데 저희 브랜드는 이제 제주 어멍이라는 그 브랜드의 그 뜻이 친정 엄마의 그 손길, 친정 엄마가 딸 낳았을 때 진짜 맛있게 해주려면 정성 들여가서 이제 그 생선을 만든다는 그런 의미로 이제 친정 엄마의 손길을 느껴보세요라는 그런 브랜드 말이 있습니다.
네. 어멍. 네. 네. 음. 네. 그쵸. 네.